그리움 일. 여러 번 버스를 갈아타고 할머니들을 만나러 가는 길. 등에는 햅쌀을 짊어지고 손에는 잘 익은 대봉현실을 들고 올 할머니들을 만나러 갑니다. 쌀을 너무 많이 줄넘해서 욕심을 너무 부려서 버스 의자에 앉았더니 발라당 뒤로 누운 자세가 되었습니다. 아, 이렇게 아무 데서나 섹시하면 안 되는데. 오랜만에 버스를 타니 오롯이 집중해서 밖을 내다볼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. 창밖 풍경에 정신이 팔려 있다가 하마터면 내릴 정거장을 놓칠 뻔했습니다. 오늘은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길치티를 절대로 내지 않을 겁니다. 다행히 눈이 멎었습니다. 그리움 이. 할머니들 잘 뵙고 오던 길을 꼼꼼히 되짚어 우리 집에 잘 가고 있습니다.